안녕하세요. 저는 경제적 자유를 위해 절약하는 일상을 담는 평범한 삼십 대 워킹맘 파이브입니다. 제가 하고 있는 절약은 극도의 짠테크는 아닌 매월 주어진 예산 안에서 쓸 건 쓰고 아낄 건 아끼는 가성비 있는 소비를 하며 돈을 모으고 있습니다. 아, 굿모닝입니다. 응, 바다에 가보자. 이게 개구멍이야 다.
이렇게 하면 모래 생긴다.
응, 뭐가 돼? 모래가 생겨? 엄마 옷은 거의 뭐.
집에 튀 맞추게 네, 맞추게. 까꿍.
저렇게 해서 이만 원이래.
어? 이만 원? 어, 그래.
그냥 튀겨 먹으면 되죠? 네. 가자미 득템. 네, 나가셔야 됩니다. 나가셔야 된다고요. 여러분, 저는 안면도에 잘 다녀왔고요. 남편은 약속이 있어서 잠깐 나갔고 오늘 사온 가자미 구워서 간단히 먹으려고 합니다. 꿀맛이야.
먹기 싫은데.
음, 왜? 먹어. 음, 맛있다. 안면도에서 뭐가 제일 재밌었다?
지능놀이.
아, 갯벌놀이.
응.
뭘까?
빵이 있네?
빵이야? 웬 빵?
아빠가 사갖고 왔어.
오!
짜자잔.
야, 이거 내가 좋아하는 밤식빵이라. 어, 내가 진짜 좋아하는데. 고맙습니다. 가져셨어?
어.
이야.
네, 뽀뽀. 여기도 윙크, 하트. 어, 오케이. 안아줘.
굿모닝입니다. 여러분 주말 잘 보내셨나요? <laughs> 오늘은 월요일이고 어, 지난주 지출들 빠르게 정리하고 출근하려고 합니다. 지난주 주간 지출 합계는 십일만 사천백삼십 원 썼네요. 일주일에 거의 한 이십만 원 정도 쓰는데 지난주에는 지출이 정말 별로 없었고요. 금요일 밤부터 해서 이제 시댁 식구들 여행이 있었잖아요. 제 개인적인 지출이 없었습니다. 가자미 산 거 하나 있었고 <laughs> 주말에 지출이 확실히 없으니까 생활비가 훅 줄어들었어요. 이번 한 주도 생활비 아끼면서 열심히 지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은 어제 남편이 가지고 온 빵을 회사에 가져가서 먹으려고요. 좀 일찍 갈 겁니다.
빵 들고 가보겠습니다. 응? 웬일이야. 월요일에 웬일로 칼퇴를 했습니다. 하나? 수박이 웬일로 천이백 원대네. 넣고 싶어? 그럼 넣어봐. 하나 빼, 그럼.
이거 한 거 있잖아.
응. 오늘 저녁도 딸이 어제랑 똑같이 해달라 그래가지고 <laughs> 콩나물을 또 사왔습니다. 어머니께서 챙겨주신 게 있어가지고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떡갈비 한 팩 주셨고요. 어, 남편의 외삼촌? 칠순이셨거든요. 그래서 행사를 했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떡입니다. 밥 먹자! 안 넣었어! <laughs> 시켜 먹으면 돼.
엄마, 엄마 김치도. 엄마 이래야 빨리 먹을 수 있다 나는.
오늘 남편이 일찍 와가지고
지금 훌라후프 이제 잘해?
엄청 잘해. 굿모닝입니다. 오늘은 이 찰떡을 먹으려고 한 삼십 분 전에 꺼내놨고 구독자님들 댓글 읽다 보니까 <laughs> 씻을 시간이 됐더라고요. 후다닥 씻고 왔습니다. 이 티셔츠 제가 지난주 생활비로 산 티셔츠거든요. 여름철 옷을 고르다가 이게 만 천구백 원이더라고요. 사봤는데 가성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블랙 하나, 네이비 하나 이렇게 두 개 샀어요. <laughs> 요즘 딸내미가 보리물에 빠져가지고 <laughs> 얼음 좀 넣어서 시원하게 보내고 있습니다. Good morning. 이게 퍼질까봐 무서워가지고 한 십 초씩 끊어서 사십 초 정도 되었더니 말랑말랑해진 것 같습니다. 넣어주고. 오빠 갔다 올게. 아. 어! 아유, 이거를. 엄마 갔다 올게.
오늘 날씨는 구름이 많고 대기질이 좋은 날이에요.
오늘 아침은 사냥이 한 건 있어가지고 <laughs> 제가 어디로 사냥을 하러 갈까요, 여러분?
음, 맛있다. <laughs> 여기 콩이랑 밤이랑 호박씨, 견과류들이 되게 많이 들어갔거든요. 아주 맛있습니다. 요즘 출근길에 송이구 작가님 거 들으면서 가고 있거든요. 부동산에 있어서 도움되는 컨텐츠들이 많더라고요. 정주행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구름 미쳤다. 여러분 맞점 하셨나요? 오후도 화이팅입니다. 퇴근, 퇴근. <laughs> 언니 걸어가는 거 아니지? 안녕. 여러분, 지난주 금요일 사건의 이제 결말을 말씀드리자면 <laughs> 현재 인원이 많이 줄어든 상황이거든요. 남아있는 직원들이 체력적으로 힘든 상태인데 회사에서 이제 억압하는 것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연차 같은 경우도 요일을 정해서 목요일, 금요일만 사용하라고 하고 다 화가 나가지고 네 명이 단체로 가서 그만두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laughs> 그랬더니 이제 어제 오늘 이렇게 설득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연차 같은 것도 월, 어, 월화수도 쓸 수 있게 뭐 이야기하셔가지고, 그리고 뭐 인원 충원 같은 경우도 해주신다고 말씀은 해주셨거든요. 어, 한 번 더 참고 다녀보기로 했습니다.
내가 선물을 맨날 내 거만 생각해가지고.
뭔데? 혹시 우산?
초경량 양산. 얼굴 타지 말라고. 너무 가벼워.
어,
엄청 가벼운 거야. 든 것 같지도 않지.
된 것 같은데.
너, 너무, 너무 자, 이거 봐.
혹시, 혹시 원 플러스 원 아니야?
엄청 작지? 어?
원 플러스 원이지? 펼쳐봐.
짠짠.
오.
오, 내가 사준 거라 그런지
맨날 내가 잘 기억 안 나는. 네?
얼굴 안 타려고 샀지.
굿모닝입니다.
어, 나 사과 좋아하는데. 나 이거만 주.
<laughs>
이거 이거 이거.
사과랑 요구르트, 떡 이렇게 싸가지고 가겠습니다. 어우, 너무 많이 온디. 장마인데 장마? 제가 야외 주차를 하다 보니까 차 외관에 송진가루랑 나뭇잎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오늘 <laughs> 자동 세차가 되겠네요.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음, 우산을 써야겠어요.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달려. 오늘은 본사에서 재고조사가 있다 그래가지고 다섯 시에 마쳤어요. 오늘 일찍 끝난 기념으로 트렁크에 있던 병 팔고 가려고요. 안녕하세요. 열네 개, 네, 세 개. 이천백이십 원 입니다.
맛있어.
음.
어머.
이거 먹어봐. 음. 진짜 예뻐. 파프리카 아삭아삭 맛있네. 안녕하세요.
어떤 거 드릴까요? 두 개 오천 원 가져갈까?
이거 한번 거요.
이거랑 이렇게.
네네, 맞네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귀여운 파리채래. <laughs> 귀엽지?
막!
밖에 있는 모기 좀 잡아. 귀엽지?
고맙습니다.
넓적한 거 먹을 거야?
이거 푸시.
딸은 학습지하고 엄마는 가계부 쓰고.
뭐 가계부가 더 재밌어?
응? 음. 맛있어? 굿모닝입니다. <laughs> 오늘 목요일이고요. 어제 비가 와가지고 공기가 좀 좋을 것 같아서 아침에 나왔습니다. 이십 분 정도 걷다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제 집에 갑니다. 오늘 아침은 어머니께서 주신 열무가 있어가지고 열무 비빔밥에 비벼 먹고 갈 겁니다.
역시나 아이랑 남편은 자고 있어요. 먼저 씻고 오겠습니다.
비빔밥 먹는 거야?
응. 왜?
설마 들어다야겠다.
먹을래?
<laughs> 아니.
딱 재료가 비빔밥이야 지금.
아, 색으로? 또 다 봐야 되는 거네.
당연하지. 너무 먹어. 그 숟가락만 갖고 오면 돼. 먹어 빨리 와서.
안 먹어, 안 먹어.
함께. 아, 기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기름밥인데 거의. 어떡해. 음. 비빔밥은 언제 먹어도 맛있어. 음, 기름이 없어가지고. 오늘도 주유소 노래 소리가 엄청 커요. 오늘의 휘발유 단가는 천육백팔십칠 원이네요. 오늘도 출근했습니다. 앞에 팀장님이 있어가지고. 여러분, 오늘 여섯 시에 퇴근을 했고 아이 데리러 얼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가 노래졌는데? <laughs> 어? 단호박 스프를 먹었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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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짜잔. 고무장갑을 찾으러 가보세요. 이거보다 엄마 이거 살라. 가자. 이거 두 개 사면 되겠다. 이 스티커 살 거야 하나? 그래, 가자.
키요.
어제 받아온 상추가 많아가지고 고기를 사올까 하다가 냉동실에 떡갈비가 있는 게 갑자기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이거 어머니가 주신 한우 떡갈비 구워가지고 먹으려고요.
얘를 올리고 마늘. 먹어.
떡갈비 맛있다.
음, 음, 떡갈비 맛있다.
음, 맛있어. 음.
그 유명한 데 있잖아, 담양인가? 거기 안 가도 되겠네? 아빠 간다고 울어?
다녀올게. 바이바이, 우리 딸.
잘 갔다 와.
어?
굿모닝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금요일이에요. <laughs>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오십 분 정도 됐네요. 오늘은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설거지 좀 하고 아이 자고 있을 때 음식물 쓰레기 후다닥 버리고 왔습니다. 오늘은 어, 남편이 여행 가서 없어가지고 아이를 제가 어머님 댁에 맡기고 출근을 해야 돼요. 조금 일찍 일어났습니다. 오늘 아침은 블로그에 오랜만에 들어가서 감사일기 좀 쓰고 씻으러 가려고 합니다. 오늘 아침은 이거 형님 회사에서 주신 <laughs> 공차 베이글 어제 두 개 받아왔어요. 형님 빵 안 드신다 그래가지고 데워서 차에서 먹으려고요. 추워? 그지? 아침에 춥지? 바지 입어야겠다. <laughs> 자고 일어나서 아침에 등원이야.
와,
응. 아이 잘 내려주고 이제 빵 먹으려고요. 내일 아이랑 어린이 뮤지컬 보러 가려고요. 뮤지컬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생활비가 남았으니까 의미 있게 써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잘 왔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고 오겠습니다. 근데 마스크를 안 가져와가지고.
근데 여기 수육 나올 때 그 묻혀주는 된장이 맛있어.
자, 먹어보자. 주세요. 싸긴 싸다. 와, 삼겹살 진짜 싸다. 구천구백칠십 원에 비싸. 가자, 가자, 가자. 오늘 저녁은 구천구백 원에 데려온 삼겹살입니다. 육백 그램인데 만 원을 안 하다니 진짜 가격이 많이 내린 것 같아요. 그리고 냉장고에 있던 표고버섯도 같이 좀 구워주려고요. 저는 고기만큼이나 버섯을 좋아해가지고 또 이 삼겹살 기름에 구운 버섯은 진짜 맛있잖아요.
음, 맛있다.
음, 내일 뮤지컬 보러 갈 때 먹자. 까꿍.
음. 아, 지금 뱃속에서. <laughs> 야, 안녕 한번 해줘, 빨리.
엄마 하이파이브.